한 세기도 더 전에 타이타닉은 빙산에 부딪혀 대서양 바닥으로 가라앉았어요. 탑승한 이천이백사십 명의 사람들 중 약 칠백 명만이 살아남았죠. 그 이후로 이 비극은 끝없는 영화, 다큐멘터리, 그리고 책의 소재가 되었어요. 그리고 비록 우리가 이 배와 이 배에 타고 있던 많은 사람들에 대해 많은 걸 배웠지만 이 재앙의 원인이 되는 빙산에 대해선 거의 아는 게 없어요. 특히 크기와 관련된 건 무엇이든 말이죠. 하지만 단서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타이타닉호는 화이트 스타라인에 의해 새로운 여객선 함대 중 하나로 만들어졌어요. 그 당시 그때까지 건조된 배 중 가장 큰 배였죠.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았어요. 배의 길이가 이백칠십 미터, 끝과 끝을 이어서 배치한 축구장 두 개 반과 같았고 높이가 열 마리의 기린을 위로 쌓은 것과 비슷한 오십삼 미터였어요. 흘수선에서 갑판까지 배의 높이는 사 층 건물 높이에 가까운 십팔 미터였어요. 타이타닉호에는 베란다 카페, 식당, 읽고 쓸 수 있는 방, 터키식 목욕탕, 체육관, 그리고 스쿼시 코트가 있을 만큼 충분히 컸어요. 심지어 수영장을 위한 공간도 있었죠. 그 여객선은 이천사백삼십오 명의 승객과 구백 명의 승무원을 포함해 총 삼천삼백 명의 사람들을 태울 수 있었어요. 고급스러움도 중요했지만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했어요. 타이타닉호는 갑판 아래에 열여섯 개의 수밀구획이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만약 사고로 선체가 손상되었다면 이 구획들 중 네 개까지는 물이 찰 수 있고 반면 나머지 열두 개가 배를 뜨게 할 수 있었죠. 화이트 스타라인의 부사장인 필립 프랭클린은 이게 바로 이 배를 정말로 놀랍게 만드는 거라고 했어요. 이 남자는 타이타닉이 가라앉을 위험은 없어요. 이 배는 가라앉을 수 없고 승객들은 불편함 말고는 겪을 게 없을 겁니다. 라고 말했어요. 너무나도 잘못 생각했던 거죠. 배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일 처음이자 마지막 항해를 위해 영국을 떠났어요. 그리고 이 거대한 배를 침몰시키는 데 필요한 건 오직 하나의 빙산이었어요. 빙산은 매혹적이에요. 이것들은 빙하 분리라고 불리는 과정 동안 형성돼요. 이건 담수 얼음의 큰 덩어리가 빙하에서 떨어져 열린 물속으로 떠내려갈 때를 말해요. 빙하는 결국 녹아서 사라지죠. 북반구에서 이 빙산의 대부분은 그린란드에서 와요. 남쪽에서는 남극으로부터 오죠. 여러분이 물 위에서 보는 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에요. 이건 그냥 끝부분이에요. 대부분은 구십 퍼센트까지 물 밑에 숨겨져 있어요. 전체 사진을 조사해야만 빙산이 얼마나 거대한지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빙산의 일부분이 종종 제일 위험해요. 파도 아래에 무작위의 장소에 뾰족한 모서리가 있을 수 있어요.
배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가까이 가기 쉽고 배 바닥에 심각한 손상을 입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죠. 그리고 조심해야 할 건 큰 빙산만이 아니에요. 발견하기 더 어려운 작은 것들도 그만큼 위험하다는 게 증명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빙암은 길이가 이 미터 이하고 물 위로 일 미터 좀 더 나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큰 빙산편은 크기가 사 미터보다 작아요. 타이타닉호가 출항했을 때 빙산의 위험성은 잘 알려져 있었어요. 천구백일 년 아일랜더호가 알래스카로 가는 인사이드 패시지를 통해 여행하고 있었어요. 빙산과 충돌했고 바로 가라앉았죠. 운 좋게도 탑승한 백칠십팔 명 중 백삼십팔 명이 안전하게 살아남았어요. 그땐 빙산을 탐지하는 특별한 장비가 없었어요. 최고의 장비는 시력이었죠. 배 위에 유리한 곳에 있는 돛대 꼭대기 망대에서 두 명의 선원들이 바다 위를 내다보며 잠재적인 위험을 지켜봤어요. 망대는 갑판 위 십오 미터 높이의 배 앞쪽에 위치해 있었어요. 돛대에 부착되어 있었죠. 이 높이에서 사람들은 바다를 잘 볼 수 있었어요. 만약 뭔가 의심스러운 걸 봤다면 큰 종을 울려 경고를 울릴 수 있었어요. 그 후 선장에게 모든 위험을 경고하기 위해 특별한 전화기로 연락할 수 있었죠. 하지만 특히 타이타닉이 침몰했던 밤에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었을지 상상해보세요. 망대는 창문으로 둘러싸인 따뜻하고 아늑한 방이 아니었어요. 대신 환경에 노출된 커다란 개방된 통이었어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공기의 온도는 거의 얼듯한 약 섭씨 사 도였어요. 배가 시속 약 사십이 킬로미터 이상으로 움직이는 가운데 선원들은 그 차가운 공기가 노출된 피부를 압박하는 걸 느꼈을 거예요. 이 일의 유일한 장점은 교대 근무가 두 시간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타이타닉호를 침몰시킨 빙산을 실제로 발견한 선원은 프레드릭 플릿이었어요. 그 당시 레지널드 리와 같이 망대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플릿이 왼쪽을 지켜보는 동안 리는 오른쪽을 스캔했어요. 두 사람이 교대 근무를 시작한 건 밤 열 시였어요. 이미 얼음이 있을 가능성에 대해 경고를 받았었죠. 하지만 춥고 어두울 때 그건 불가능한 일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설상가상으로 일을 더 쉽게 만들어줄 쌍안경조차 없었어요. 플릿은 나중에 쌍안경이 있었다면 그 비극을 막을 수 있었을 거라고 주장했어요. 작업이 이십 분 정도 남았을 때 선원들이 빙산을 발견했어요. 플릿이 벨을 눌렀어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또요. 그러고 나서 승무원에게 알리기 위해 함교에 전화를 걸었어요. 처음에 전화가 아슬아슬하게 걸려온 것 같았어요. 배의 엔진은 역회전했고 거대한 해양 정기선은 가까스로 돌 수 있었어요. 하지만 빙산을 피하기엔 충분하지 않았어요. 얼음이 그 배의 갑판으로 쏟아져 내렸어요. 빙산이 선체를 찢고 물이 밀려왔어요. 두 시간 사십 분 후 타이타닉은 사라졌죠.
여기 첫 번째 단서가 있어요. 이 빙산은 쌍안경 없이도 어두운 밤에 육안으로 발견될 만큼 충분히 컸어요. 또 얼음 조각들이 배의 갑판 위로 떨어질 만큼 충분히 높았어요. 이 모든 게 소셜미디어와 스마트폰이 있기 훨씬 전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탑승한 누구도 사진이나 비디오를 찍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물론 우린 실제 빙산에 대한 어떠한 영상도 갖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그날 오후에 찍힌 가능성 있는 빙산의 사진들이 있어요. 에스에스 프린츠 아델베르트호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아침 그 지역 근처를 항해하고 있었어요. 이 배의 승무원은 타이타닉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직 듣지 못했어요. 하지만 빙산이 떠다니는 걸 발견했을 때 그는 빙산의 사진을 찍어야겠다고 생각했죠. 왜요? 빙산의 바닥을 따라 붉은 페인트가 일렬로 그려져 있었는데 이는 지난 열두 시간 이내에 배와 충돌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나타내고 있었어요. 두 번째 사진은 충돌로 인한 잔해들을 찾기 위해 그 지역으로 보내진 미니아호라고 불리는 배에서 찍혔어요. 드 까뜨레 선장은 잔해 속에서 오직 하나의 빙산을 보았다고 했어요. 그도 빨간색 페인트에 줄무늬가 그어진 걸 알아차렸죠. 사진과 목격자 진술로부터 신문 보도는 빙산의 높이가 십오에서 삼십 미터, 그리고 길이가 육십일에서 백이십이 미터라고 추정했어요. 그게 두 번째 단서예요. 타이타닉호와 충돌한 빙산은 아마도 그린란드의 해안에서 배핀만을 지나 데이비스 해협으로 향하는 바다 여행을 시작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래브라도 해를 빠져나가 마침내 대서양에 도달했을 거예요. 그러니 이것 자체가 꽤 인상적이죠. 그린란드의 빙하는 매년 만 오천에서 삼만 개의 빙산을 만들어요. 어떤 건 작고 어떤 건 커요. 이 중 단 일 퍼센트만이 실제로 대서양에 갈 수 있어요. 다른 것들은 그냥 도중에 녹아버려요. 우리는 침몰이 일어난 대서양의 온도가 섭씨 마이너스 이 도 정도였다는 걸 알아요. 영하죠. 인간의 경우 동상이나 저체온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온도는 사실 빙산에게는 따뜻한 거예요. 대부분은 따뜻한 물속에서 천천히 녹으면서 북대서양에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존재할 거예요. 이걸 근거로 타이타닉의 빙산은 천구백십 년 또는 천구백십일 년에 그린랜드를 떠나 천구백십이 년 말이나 천구백십삼 년에 완전히 녹아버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대서양을 건넜고 배에 큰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세 번째 단서가 있어요. 그날의 빙산의 크기는 결코 확실히 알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우린 그게 확실히 빙암이나 빙상편은 아니라는 걸 알아요. 이 두 종류의 빙산은 너무 작아요. 그리고 만약 얼음이 진짜로 충돌하는 동안 갑판에 흩어졌다면 빙산은 십팔 미터보다 조금 더 높았을 거예요. 신문에서 했던 추정치가 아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과 거의 비슷할 거예요.
타이타닉을 무너뜨린 빙산은 정말 어마어마한 빙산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빙산은 여전히 위협이에요. 최근인 이천칠 년에도 유람선 익스플로러호가 빙산을 들이받고 남극 대륙의 웨들해로 가라앉았어요. 운 좋게도 모두 살아남았어요. 국제유빙감시대는 타이타닉호의 침몰 이후 천구백십사 년에 만들어졌어요. 이 기구는 여러 나라의 대표들로 구성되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운영되고 있어요. 비행기와 레이더를 사용하여 이 감시대는 더 큰 빙산의 위치를 찾고 추적해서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정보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 과정에서 더 많은 해양 비극을 예방하고 있어요. 천구백십이 년 사월은 세계 역사상 가장 끔찍한 비극 중 하나로 기록됐어요. 침몰하지 않는 배, 당시 공학의 정점인 거대한 타이타닉호가 침몰했습니다. 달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 배는 승객들을 구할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타이타닉호를 구할 수 있는 다른 배가 있었지만 구하지 못했죠. 유령선도 아니었는데요. 전설이나 이론이 아니에요. 문서화된 현실입니다. 이를 증명하는 기록과 목격자의 진술이 있어요. 그런데 왜 이 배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이 사건들을 세 가지 다른 관점에서 살펴보면서 그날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봅시다. 타이타닉 버전부터 시작할게요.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달이 검은 구름 뒤에 숨었습니다. 시야가 나빠요. 타이타닉호는 모든 것이 평온합니다. 선장의 지시에 따라 통신 운영자는 무전기를 통해 본토와 연락을 유지합니다. 이때 낯선 사람이 주파수를 침입해서 통신사의 통신을 방해해요. 이 낯선 남자가 원하는 게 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운항사는 그것을 알아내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 남자에게 연결을 끊으라고 소리칩니다. 연결이 중단됩니다. 오후 열한 시 사십 분 타이타닉이 빙산에 충돌했어요. 얼음이 선체를 부셔버립니다. 하부갑판에 물이 넘쳐나기 시작해요. 아직 아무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십 분 후 자정이 되자 선원들이 무선 주파수를 통해 조난 신호를 보냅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십 분 후인 오전 열두 시 이십 분 승객들과 함께 구명보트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오전 열두 시 이십오 분 조난 신호에 대한 응답을 받습니다. 알엠에스 카르파티아 호였죠. 선장은 이미 타이타닉을 향해 최고 속도로 항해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추락 지점이 구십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는 거예요. 즉 카르파티아는 네 시간 후에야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전 열두 시 사십오 분 침몰하는 배의 승무원이 공중으로 로켓을 발사합니다. 이 조명탄은 많은 승객의 끔찍한 운명을 초래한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할게요.
구십 분 후 타이타닉의 갑판이 부서지고 배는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오전 네 시 십 분 카르파티아호가 마침내 난파 지점에 도착합니다. 승무원들은 모든 승객을 구하기 위해 영웅적인 노력을 기울여요. 그들은 칠백다섯 명의 생존자를 배에 태웁니다. 이때 또 다른 배가 나타납니다. 에스에스 캘리포니아호였어요. 카르파티아호는 모든 승객을 태우고 뉴욕 해안을 향해 항해합니다. 캘리포니아호는 승객을 찾아 떠다녔지만 잔해만 발견하죠. 타이타닉이 얼음바다에 가라앉는 동안 이 배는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어요. 캘리포니아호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장 스탠리 로드는 선원이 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행동을 했어요. 침몰하는 배를 돕지 않은 거예요. 이 모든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자 사람들은 로드 선장을 혐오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기소할 수 없었고 재판에서도 그를 처벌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른 선박회사에서 그를 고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경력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이 유죄라고 자백하지 않았어요. 선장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제 캘리포니아 버전으로 넘어갑니다. 사월 십사일 밤입니다. 캘리포니아호는 북대서양의 차가운 바다를 항해하고 있어요. 배가 빙산이 많은 구역에 들어섭니다. 밤 열 시 십 분 로드 선장은 배를 멈춥니다. 선체가 손상될 수 있어 이 구역을 이동하는 것은 너무 위험해요. 오후 열한 시 배가 표류하기 시작합니다. 시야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동하는 건 불가능해요. 선장은 타이타닉이 이곳으로 오고 있다는 걸 알고 무전사에게 배의 위험을 경고하라고 명령합니다. 무전기 운영자 에반스는 수신기를 켜고 타이타닉과 연락을 시도합니다. 약 삼십 분간을요. 마침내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 순간 타이타닉의 무선 통신원은 본토와 통화하고 있습니다. 에반스는 이 대화를 중단하고 배의 빙산에 대해 경고하려고 해요. 그런데 통신원은 에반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에반스가 너무 뻔뻔하게 채널에 침입했다고 짜증이 났죠. 그는 에반스에게 소리를 지르며 연결을 끊습니다. 지친 에반스는 수화기를 끄고 상사에게 사건에 대해 알립니다. 선장이 이 소식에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여전히 미스테리예요. 그는 아마도 타이타닉호가 위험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는 에반스를 잠자리에 들게 합니다. 에반스가 무전기를 끄지 않고 한 시간만 기다렸다면 타이타닉호의 조난 신호를 들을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를 탓할 필요는 없어요. 이 시점에서 그가 송신기에 머물러야 할 공식적인 이유는 없습니다. 에반스는 너무 지쳐서 졸음을 이기지 못해요. 그래서 잠자리에 들었죠.
타이타닉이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선장이 조난 신호를 보냅니다. 카르파티아호에 타고 있던 통신원은 신호를 수신하지만 캘리포니아호는 수신기가 꺼져 있어 수신하지 못해요. 로드 선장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죠. 한편 타이타닉은 물속으로 빠르게 가라앉고 있습니다. 선장은 공중으로 로켓을 발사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대한 실수가 일어나요. 경고등이 켜졌지만 빨간색이 아닙니다. 승무원이 무엇 때문인지 빨간색 로켓을 배에 가져가는 걸 잊어버린 바람에 밝은 흰색 빛으로 하늘을 밝혔어요. 조난 신호를 보내려면 빨간색 불빛을 방출해야 해요. 로드 선장은 이 불빛을 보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로 인식하지 못해요. 타이타닉처럼 거대한 배에 표준 적색 로켓이 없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었던 거죠. 로드 선장은 타이타닉이 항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저 하얀 불빛 뒤에 어떤 알 수 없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로드 선장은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로드 선장은 타이타닉이 침몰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릅니다. 그는 여전히 배에 연락하기로 결심하지만 이번에는 무선통신이 아니에요. 로드 선장은 무전기를 쓰지 않고 신호등을 통해 타이타닉호에 신호를 보냅니다. 많은 옛날 선장들은 무선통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들은 이 기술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했죠. 그래서 로드 선장은 에반스를 깨우지 않았어요. 그는 빛의 신호를 보냈지만 타이타닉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많은 생존자들이 캘리포니아호의 번쩍이는 불빛을 봤다고 말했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배의 승무원들은 도움을 요청하는 그들의 외침을 듣지 못했습니다. 오전 두 시 이십 분 타이타닉은 완전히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두 시간이 조금 지난 후 무전대원 에반스가 잠에서 깨어나 송신기를 켭니다. 그리고 많은 구조대원들이 침몰한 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듣습니다. 에반스는 모든 것을 파악했어요. 이 사실을 선장에게 보고합니다. 그 순간 캘리포니아호는 즉시 난파선 현장으로 향합니다. 그곳에서 카르파티아호를 만나요. 그 배는 생존자들을 태우고 뉴욕을 향해 갑니다. 캘리포니아호는 계속 항해하며 사람을 찾아요. 하지만 잔해만 발견하죠. 캘리포니아호가 본토로 돌아옵니다. 타이타닉호를 구할 수 있었던 배에 대한 소식이 전국으로 퍼져나가요. 재판이 시작됩니다. 스탠리 로드 선장과 선원들은 자신들의 입장을 밝힙니다. 그들은 배가 가만히 서 있었다고 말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말을 믿지 않고 살아남은 승객 중 일부는 캘리포니아호가 지나가는 것을 봤다고 주장해요. 하지만 판사는 그들에게 무죄를 선고해요. 천구백육십이 년이 됐어요. 스탠리 로드 선장은 노인이 됐죠. 그는 공증인을 불러 무언가를 자백합니다. 그 사건에 대한 마지막 발언을 해요. 그는 무죄를 맹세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타이타닉호를 지나쳐 항해하던 게 캘리포니아호가 아니었다면 뭐였을까요? 삼손 이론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줄 수 있습니다.
바다표범선 삼손호는 북대서양의 차가운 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선원들은 잠을 자지 않아요. 빙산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주변을 주의 깊게 살피느라고요. 그들은 미국 해안경비대와 마주칠까봐 두려워해요. 삼손호의 선원들은 바다표범을 잡는데 이게 불법이거든요. 오전 열두 시 사십오 분 삼손호의 선장은 흰색 신호 로켓을 목격합니다. 팀은 해안경비대라고 확신해요. 그들은 불을 끄고 항해합니다. 어두워서 타이타닉이 가라앉는 걸 알아차리지 못해요. 아이슬란드 해안으로 돌아와서 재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익사하는 승객들을 버렸다는 사실을 깨닫죠. 삼손의 승무원 중 한 명의 조카가 삼촌의 일기장에서 이 이야기를 읽게 돼요. 조카는 이 기록의 공개를 허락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로드 선장이 무죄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살아서 이 순간을 보지 못했어요. 사실 이 이야기는 누가 유죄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타이타닉호 근처에 두 척의 배가 있었습니다. 두 배의 선장은 훌륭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모두 승객들을 구하는 데 도움을 줬을 거예요. 그들의 잘못은 그 어두운 밤에 타이타닉이 뭘 원하는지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누군가 적색 조명탄을 상자에 넣는 걸 잊었어요. 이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디테일이 비극의 주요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